김미경 멘토가 말하는 60살이 되었을 때 필요한 세 가지. 60살이 되어보니 또 별거 없더라. 여전히 어리다. 60이 되어서 있으면 좋을 것 세 가지를 미리미리 해두자. 첫째, 나를 위해 투자할 여유자금 일명 장학금. 60이 넘어서 은퇴하고 나면 시간이 정말 많다. 이때 내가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자. 여행이면 여행, 공부면 공부 등등 내가 배우고 싶었던 거. 나에게 투자하고 싶었던 것들을 이때 할 수 있게. 지금부터 소액씩 모아서 60살에 나에게 장학금을 주자. 둘째, 건강. 뭘 하고 싶어도 건강하지 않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운동을 하자. 예를 들면 하루에 만보 걷기라던가 플랭크 1분 등. 그런 것들이 20년, 30년 쌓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셋째, 습관화 운동성. 나중에라는 말은 그만하자. 모든 것은 운동성을 지니고 있어서 지금부터 해야 한다. 오히려 젊을 때 아무것도 안 하다가 60살이 되어서 뭔가를 한다. 그럴 리 없다. 60살이 되면 체력도 더 떨어지고 힘든데 뭘 더해 누워있기만 하겠지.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하자.